천지야, 경렬아, 결혼이란 연애할 때보다 더 많은 노력과 정성, 책임감이 있어야 한다.
Every day with you is magic.
서로 존중과 배려, 무엇이든 공유하고 지지해주고 관심 가져주면서 알콩달콩 한편의 영화 주인공처럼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다오.
Every kiss is better than the last. It's a home I've never known, a place I know will last. For a lifetime of I love yous, two hearts, one beat. You whisper to me, be mine for a lifetime. It's the little things that make our hearts meet. It's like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 say my name. I know we've waited and we've prayed, and here we are for a lifetime. For a lifetime.
Every day I swear I need you. With each glance, I love you more and more. Our walls came crumbling down. Now hand in hand we soar. For a lifetime of I love yous, two hearts, one beat. You whisper to me, be mine for a lifetime. It's the little things that make our hearts meet. It's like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 say my name. I know we've waited and we've And here we are for a lifetime. Oh, forever and ever for a lifetime.
Forever.
Forever.
혼인서약서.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즐겁고 기쁜 날들을 함께할 사람으로 날 선택해줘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당신을 보듬어 주겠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함께 손잡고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소중한 당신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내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헤아리고 가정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멋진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다정한 마음으로 항상 남편을 존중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꽃향기 가득한 봄날, 당신이 처음 그리고 마지막 사랑일 것을 이곳에 모여 계신 여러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약속합니다. 2022년 3월 6일 신랑 양경렬,
신부 김선지.
Say my name.
I know we've waited and we've prayed.
Oh, darling,
say my name. I know we've waited and we've
선지야, 오늘 너무 예쁘다.
And here we are.
앞으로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자. 화이팅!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에 너무 감사한 사람이 또 이렇게 결혼이라는 좋은 축복을 또 맞이하게 돼서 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지야, 네가 드디어 <laughs> 가다니. 정말 정말 축하하고 다음에 우리 꼭 놀러 갈게. 행복하게 살아.
선지야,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우리 아들 양경렬 신랑, 신부 우리 김선지 양, 그나저나 둘이 서로 이해하고 서로 보듬어 줄 수 있는 즐거운 삶을 살기 바란다. 고맙다.
경렬아, 선지야, 결혼 정말 축하한다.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 니네들 결혼이 햇빛처럼 활짝 화창한 날이 계속 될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 둘이 서로 제일 첫 번째는 건강 챙겨주고 건강을 서로서로 챙겨주는 그런 오붓한 삶이 되길 바라고 둘이서 행복하게 깨가 그냥 한 말 두 말 쏟아지는 그런 날들 되길 바란다. 정말 행복하길 바랄게.
경렬아, 선지야, 사랑해. 경렬이 우리 선지하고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줘서 고마워. 앞으로 알콩달콩 이쁘게 잘 살아.
자기야, 드디어 우리 기다리던 결혼식 날이 오늘로 <laughs> 다가왔네. 이때까지 나 믿고 잘 같이 의지하고 싸우지 않고 잘 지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변치 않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자. 고마워.
선지야, 오늘 너무 예쁘다. 앞으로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자. 화이팅!